최근에 조금 에코프로 그룹 쪽에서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거는 바로 독일이죠. 독일에서 슬슬 다시 보조금을 좀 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고, 최근에 이제 과거 바이든 행정부의 미국에서 가장 오십일 개 주 중에서 친환경에 가장 적극적인 주, 바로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도 최근에 다시 보조금을 좀 주는 쪽으로 분위기가 조금 바뀌고 있는데, 이것 자체도 어찌 보면 올해 큰 그림에서는 약간 우리가 지켜볼 이슈가 되긴 됩니다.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이에스에스로 만약에 전기차 관련주를 만약에 투자하시게 되면 일정 부분 시간이 오래 보는 성장주의 모멘텀보다는 가치주의 성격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달 십 일 간격으로 진행되는 유튜브 무료 특강 아래의 링크에서 신청하세요.
삼 부에선 이차전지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엔솔의 대규모 공급 계약 해지 약재에 시장이 좀 흔들렸었는데요. 최근엔 그래도 다시 많이 회복을 한 모습입니다. 현재 이차전지 흐름 어떻게 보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연초 이후 엘지에너지솔루션, 뭐 엘엔에프, 포스코 퓨처엠, 기타 삼 사의 이제 주요 과거 계약 체결에 대한 공급 해지 사건이 좀 많이 나왔었죠. 아마 누적적으로 십조 원이 조금 넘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거꾸로 생각해 보게 되면 이건 어느 정도 예견된 수준이었다는 이야기도 많이 있습니다. 보통 엘지엔솔이나 많은 기업들이 수주의 어떤 실제 납기 시기 자체를 한 이십칠 년도, 이십팔 년도로 많이 잡아놓은 상태에 있었죠. 장기적인 계약이 있었고, 이미 작년도, 재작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시장에서는 일정 부분 전기차 보조금에 대한 불확실성도 좀 없잖아 있은 상태. 여기에 플러스 알파 어, 주가가 지난해 하반기에 잠깐 뭐 상승했던 흐름도 없잖아 있, 있습니다만은 장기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지난해 구월달 이후 많은 이차전지 셀업체나 배터리 소재 업체들이 저점 대비해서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그 이상 올라왔던 거는 지난해 하반기에 올라왔던 뭐 시장 효과라든지 여기에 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삼 분기 실적에서 보여줬던 이에스에스의 부분 자, 약진 자체 어느 정도 이 분기, 삼 분기에서 영업이익 전망 자체가 시장보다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나왔던 그 이슈가 대대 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큰 그림에서 좀 보셔야 되는데 이미 시장은 지난 구월 삼십일부로 미국은 아이알에이를 종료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사 분기에 나와 있는 테슬라의 인도량 데이터라든지 이런 것 자체가 대부분이 부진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거꾸로 말하면 삼 분기의 데이터 자체가 아이알에이 보조금이 끝나기 전에 미리 선구매하는 효과에서 나왔던 일정 부분의 착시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지난 사 분기 이후 연초까지 이러한 배터리 셀에 대한 부진한 어떤 계약 취소도 어찌 보면 하나의 트리거밖에 되지 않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지 않나. 그리고 시장 관점에 놓고 봤을 때 워낙 신고가 정시로 넘어오면서 시장의 수급 측면에서 반도체 쏠림 자체가 어찌 보게 되면 또 조금 더 똘똘한 종목에 대한 투자 흐름이 있다 보니까 주가는 설상가상으로 약간 부진한 흐름을 계속 오래 접어들어서도 이어지고 있지 않나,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또 이제 최근에는 이차전지가 특히 오늘은 많이 급등을 한 모습인데, 이렇게 급등을 한 배경은 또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장이 좋을 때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제일 먼저 에이아이가 가고 에이아이 반도체가 가고 그 에이아이 반도체의 어떤 전력이 부족하니까 전력 인프라가 가고, 간단한 표현 자체 이제 수급이 몰리는 걸 말하겠죠. 그리고 나서는 또 봤을 때는 또 많은 발전을 놓고 봤을 때 그 에너지 저장 장치라고 이야기하는 이에스에스 부분으로 그림을 그려가는 그런 그림이었는데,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이에스에스로 만약에 전기차를 관련주를 만약에 투자하시게 되면 일정 부분 시간이 오래 보는 성장주의 모멘텀보다는 약간은 저는 가치주의 성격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전기차는 성장주고 이에스에스는 약간 인프라스트럭처이기 때문에 주가를 multiple을 주는 관점에서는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약간 저는 뭐 변압기를 좀 비교하게 되면은 약간 그렇게 infrastructure를 갖추고 있는 유틸리티가 섹터가 갖고 있는 약간의 저value 쪽으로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이에스에스의 모멘텀이 지금 아직까지 붙어있지 않는 이유는 본격적인 속도 자체가 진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 엘지엔솔 같은 경우도 지난해 하반기, 하반기부터 미국에서 어느 정도 이에스에스 양산을 돌리고 있긴 있습니다만은 그 속도 자체가 더디기 때문에 주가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거고, 사 분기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추정치를 놓고 보게 때는 이천억 정도의 적자가 나왔죠. 그걸 놓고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에이엠피씨의 어떤 흐름 자체도 좀 제한이 됐습니다만은 에이엠피씨는 어찌 보게 되면 실적을 보는 관점에서 세액공제를 먼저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통한 영업이익 착시 효과보다는 수주를 통한 이슈가 계속 진행돼야 되는데, 지난해 하반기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수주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아직은 시간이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주가 관점이 좀 부진하지 않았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최근 일월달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사 분기 추정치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는 어느 정도 바닥을 좀 잡는 그 점에 있었어요. 그런 상태에 있었고, 일월 말에 좀 많이 올라온 거는 시장의 로봇에 대한 스토리가 조금 저는 강하게 붙었지 않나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아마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또는 뭐 에코프로 비엠 이런 기업들의 주가를 보게 되면은 같이 한번 볼까요? 배터리인데 전고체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보는 자료는 참고로 이 년 전 삼성이나 엘지나 기타 기업들이 향후 전고체 발전에 대한 계획을 밝힌 겁니다. 밝힌 건데 그 중간에 몇 가지 뭐 시기적으로는 좀 바뀌어 있는데, 대표적으로 국내에서 가장 진심인 게 우리가 투자하는 관점에서 전고체 배터리 할 때 대장주로 뽑는 게 대부분 에스디아이거든요. 왜냐하면 에스디아이가 인터배터리나 기타 배터리 행사에서도 뭐 엘지나 에스케이보다는 조금 더 전고체 배터리 쪽에 푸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관점으로 가는 거고, 엘지도 마찬가지죠. 상용 같은 경우는 과거 이 년 전에 한 이십팔 년 정도부터 상용화 목표인데 목표잖아요. 목표. 근데 목표는 이제 어떻게 보게 되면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거고, 만들었는데 누가 쓸 거냐가 문제인데, 아시겠습니다만은 로봇에 대한 기대가 좀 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로봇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삼원계가 들어갈 수밖에 없을 거고, 같은 삼원계를 하더라도 고효율의 로봇 배터리가 충전이 돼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정용 로봇이었으면 이 정도는 아니었을 거예요. 실제로 가정용 로봇 같은 경우는 뭐 어느 정도는 되긴 됩니다만은 우리가 말하는 아틀라스나 physical 에이아이가 들어오다 보니까 기존에 알고 있던 로봇에 대한 배터리에 대한 그림이 바뀌어버린다는 거죠. 한 가지 제가 말씀을 좀 추가적으로 해드리면, 실제적으로 원래 로봇 같은 경우는 들어갈 수 있는 배터리가 가장 이상적인 거는 세 가지 셀 타입이 있을 겁니다. 한국이 갖고 있는 게 각형 파우치, 원통형이 있죠. 근데 로봇 같은 경우는 사람의 몸을 좀 갖고 있고 체가 자체가 작기 때문에 가장 완벽한 로봇은 파우치형이라는 말이 많습니다. 근데 파우치로 넘어가는 과정에서의 기술적인 문의나 효율적인 면에서 지금 시장에서 바라보는 로봇에 들어갈 수 있는 배터리는 거의 삼원계 중에서도 원통형 배터리가 투입될 확률이 되게 높다고 하는 거죠. 그런 관점에 놓고 봤을 때는 시장 관점에서도 다시 한번 어, 삼원계 배터리 원통형이 들어간다고? 그럼 역시나 다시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원통형 배터리 쪽으로 매개세가 몰리는 거고, 그런 관점에 놓고 봤을 때 이게 조금 더 이제 멀리 봤을 때 근데 같은 원통형 중에서도 약간 전고체 배터리 쪽으로 좀 개발 속도가 빨라지는 거 아니냐, 그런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일단은 좋아, 뭐 실적은 모르겠고 뭐 일단 뭐 모멘텀 플레이니까 그러면 전고체, 전기쪽 전고체 키워드 붙어있는 에스디아이 주가가 바닥을 찍고 올라간다고? 그러면 나는 관련 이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뭐 이수스페셜, 레이크 머티리얼즈, 한농화성, 뭐 씨아이에스 이런 쪽으로 트레이딩이 들어오는 그런 자금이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원래는 이제 전기차에 이에스에스만 모멘텀이 있었다면 여기에 로봇에 들어가는 배터리라는 새로운 모멘텀이 추가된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근데 거기까지 가기는 조금은 저는 앞서갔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원가 이야기를 잠깐 해볼게요. 로봇을 이야기하게 되면 로봇 아까 우리가 아틀라스 영상 잠깐 보셨을 건데, 만약에 아틀라스의 원가가 오만 달러라고 계산했을 때 한, 한 대를 만드는데 말이죠. 거기서 주로 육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게 액추에이터나 바디 샤시 쪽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는 원가에 들어간 흐름 자체가 대략 오 퍼센트 정도라고 해요. 물론 이제 오 퍼센트도 작은 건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대수가 달라요. 자동차 같은 경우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 자동차는 현대나 뭐 많은 전기차 회사들이 물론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백만 대 이렇게 나오진 않습니다만은 테슬라가 보통 지금 이백만 대까지는 못 갔지 않습니까? 근데 로봇은 <laughs> 이백만 대가 아니죠. 많아야 빨라야 만 대. 이제 앞으로 이제 물론 속도는 걸리겠습니다만은 뭐 십만 대, 이십만 대까지 걸릴 수 있는데 생각보다 자동차보다는 대수가 좀 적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봤을 때 어 그렇지, 로봇에도 배터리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렇게 보는 관점에서 배터리를 투자하기에는 숫자로는 좀 그럴 수가 있고, 그러면 로봇을 통해서 우리가 배터리를 이제 투자하는 관점에서는 지금 자료에 있던 전고체 배터리도 있고, 또 전고체 배터리 이전에 예를 들어서 포인트는 그렇게 잡으면 돼요. 약간 가벼우면서 고효율의 배터리, 충전도 좋고 열량도 좋아야 되는 그런 배터리를 갔을 때는 여기에는 많은 아이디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도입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런 관점으로 신기술 관련주 쪽으로 아마 트레이딩 관점으로 나올 것 같고, 이런 흐름이라면 제 판단으로 삼월달 예정된 인터배터리 이공이육에서도 다시 한번 이 전고체 배터리 플러스 신기술 관련된 이슈가 많이 부각될 확률이 높다면 충분히 이월달 같은 경우에 로봇주의 흐름, 주가, 이차전지 흐름 자체는 뭐 실적이란 어떤 위험한 부담은 좀 내려놓고 인터배터리를 향한 신기술의 향연을 통한 어떤 기술적인 관련된 기업들 쪽으로 뭐 아까 좀 잠깐 뭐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실리콘 음극재가 될 수 있는 거고, 또는 이제 전고체 배터리 관련 뭐 소재 기업들, 장비 회사들 이런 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갑자기 든 생각인데 나트륨 배터리는 좀 무겁겠죠? <laughs> 네, 뭐 여러 가지 아마 그런 식으로 상상력을 좀 펼쳐보는 게, 이거는 투자 라인이보다는 지금 이월달과 삼월달까지는 여전히 모멘텀 플레이가 이차전지에 가장 적절한 편일 것 같습니다.
그럼 이월 달이 좀 이차전지 투자에 좀 적기라고 볼 수도 있을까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일월 달에 이미 실적으로 디스가 났기 때문에 엘엔에프라든지 기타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거든요. 실례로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지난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가장 많이 움직인 거는 바로 중국의 탄산 리튬 선물의 가격입니다. 실례로 지금 중국의 탄산 리튬 선물 가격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톤당 거의 뭐 십오만, 십육만 위안까지 올라갔지 않습니까? 이게 어느 정도 수치냐면 이십오 년도 어느 정도 여름 같은 경우에 저점이 대략 육만 위안 정도가 됐었고요. 그리고 작년도 구월 달 정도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주가 자체가 순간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때 탄산 리튬의 선물 가격은 대략 팔만 원에서 십이만까지 올라왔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탄산 리튬이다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볼 때 이에스에스의 연결을 많이 지었겠죠. 같은 리튬이라도 탄산 리튬 같은 경우는 엘에프피용 이에스에스에 많이 들어가는 거고, 수산화 리튬 같은 경우가 우리가 말하는 삼원계 배터리에 들어가니까. 근데 연초 접어들어서 좀 재미났던 게 수산화 리튬의 가격도 좀 올라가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인사이트를 하나 얻는데, 어? 리튬 가격이 올라가면 전기차 셀이나 소재 업체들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요거는 원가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는 거고 판가까지는 전이가 안 된다는 거죠. 판가가 전이되기 위해서는 앞에서 세트 업체들이 오더가 들어와야 되는데, 아이쿠, 우리가 본 대로 대부분 계약이 취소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게 되면 리튬 관련 주가 상승과 현재 일월 달에 배터리 기업들의 주가 상승에 좀 괴리가 생기는 거고, 물론 분위기가 좋아지게 됐을 때는 테마성 관련해서는 리튬을 뭐 개발한다든지 무늬만 리튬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는 트레이딩 물량은 들어올 수는 있긴 있습니다. 그런 게 좀 있을 수 있고, 아주 장기적 관점에서 그러면은 글로벌 리튬 사업을 하고 있고 하는 뭐 포스코 홀딩스라든지 기타 뭐 니켈 쪽에 뭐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일정 부분 움직일 수가 있긴 있는데, 그들이 또 갖고 있는 약간의 아킬레스가 없잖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리튬 가격의 급등과 이차전지 소재 업종과의 어떤 주가 괴리는 일정 부분 이에스에스를 통한 확실한 capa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괴리가 생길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소재 기업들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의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 하나는 지주회사고 하나는 이제 이차전지 관련 양극재를 만드는 기업인데, 에코프로 비엠을 투자할 때는 생각나는 단어가 니켈이고요. 인도네시아 니켈 법인이 될 것 같고 에코프로가 되겠죠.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을 봤을 때는 역시나 삼원계 쪽인데, 니켈 이야기 잠깐 하다 보니까 생각나는 게 에코프로 그룹의 실적 발표할 때 잘 보면 인도네시아 니켈 법인에 대한 가치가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작년도 이후부터 니켈 가격도 연초 들어서 잠깐 동반 상승하는 게 없잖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약간 지분법 평가 이익에 대한 측면이 있는 거고, 본격적으로 니켈 가격 자체가 기타 다른 원자재와 함께 어느 정도 동행할지는 좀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나 이십오 년도까지는 워낙 적자가 심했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의 상승에 따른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축소되는 부분에 초점을 맞춘다면, 그러한 시기 자체가 일 년 이상 장기화되면서 이제 시장의 투자가들은 단순하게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축소되는 부분, 쉽게 말해서 적자가 축소되는 부분보다는 S라고 이야기하는 세일즈, 매출이 증가하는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어떤 그런 이슈 자체는 우리가 체크는 하지만은 투자론적인 관점에서 조금 보류할 필요가 있고요. 일례로 또 최근 십이월 달인가요? 에코프로의 주가가 단기 급등했던 영향이 하나 있었는데, 그건 시장에서 어떤 생각했던 어, 알테오젠의 코스피 이전 상장에 따른 시가총액의 상위 재편에 대한 이슈가 조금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주가는 코스피 종목이 아닌 코스닥 종목에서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의 알테오젠의 코스피 진행 자체가 시가총액 이, 삼 위 쪽으로 패시브 자금을 수급이 들어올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접어들어서 안타까운 건 뭐냐 하면 이미 우리나라 정부는 코스닥 활성화 대책이라는 거창한 명분을 지난 십이월 달부터 릴리즈를 했습니다만은 아직 일월 달까지 명문화가 되질 않았고, 다른 한편으로 명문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게 코스닥 시장에서는 좀 억울할 수밖에 없는 게 워낙 코스피 시장에서의 삼성 하이닉스, 어, 현대차까지 폭주하다 보니까 많은 기관 자금들 자체도 코스닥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들어갈 수 있는 자금 자체가 오히려 멈춘 상태, 그리고 멈춘 상태에서 자금 자체가 코스피로 베팅을 해버렸기 때문에 뭐 지금의 어떤 모멘텀 자체는 많이 소외되어 있지 않나. 그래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을 본 사업적인 부분을 떠나가지고 투자를 하기에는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는 한계점이 있고, 결국 두 기업 모두 어느 정도 이차전지 value chain에서의 모멘텀 자체가 좋아져야 되는데, 최근에 조금 에코프로 그룹 쪽에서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거는 바로 독일이죠. 유럽에서 아무래도 다른 배터리보다도 엘엔에프가 뭐 테슬라 쪽이나 엘에프피 쪽이라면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헝가리나 유럽 법인이 될 것 같은데, 독일에서 슬슬 다시 보조금을 좀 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고, 최근에 이제 과거 바이든 행정부의 미국에서 가장 오십일 개 주 중에서 친환경에 가장 적극적인 주, 바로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도 최근에 다시 보조금을 좀 주는 쪽으로 분위기가 조금 바뀌고 있는데, 이것 자체도 어찌 보면 올해 큰 그림에서는 약간 우리가 지켜볼 이슈가 되긴 됩니다. 근데 그게 아직까지 가시적으로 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어떤 부진한 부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제가 이렇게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함에도 불구하고 어, 무슨 소리냐, 주가가 잘 올라가는데, 그거는 주가가 올라가는 데는 아까 여러 가지가 복합적입니다. 뭐 시장의 어떤 전체적인 강세, 오천 포인트를 넘었던 시장, 그 다음에 시장의 로테이션, 오르지 않은 종목에 대한 매수, 이런 게 복합적으로 작용하는데, 사업적인 면에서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우리가 넘어야 될 숙제는 많지 않나 그래 볼 수 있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또 많이 관심 가지는 종목이 포스코 퓨처엠인 것 같은데요. 포스코 퓨처엠에 대한 전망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포스코 퓨처엠도 최근에 수주 좀 취소된 걸로 제가 아, 알고 있거든요. 근데 포스코 퓨처엠이 이제 지난해인가요? 가끔 보면 소재 업종 중에서 조금 multiple을 꼬 할 때는 미국이 흑연에 대한 규제와 상대적 반사이익에 대한 그림이 좀 많았고, 실적을 놓고 볼 때 포스코 퓨처엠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아킬레스가 음극재 부분에서의 실적 자체가 많이 안 나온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포스코 그룹은 홀딩스 포함해가지고 포스코 퓨처엠까지 마찬가지로 해가지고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약간은 같은 이차전지 중에서도 에코프로 그룹 자체가 개인의 어떤 팬덤이라든지 어떤 모멘텀에서 아주 민감도가 높다면 포스코 그룹들의 주가 같은 경우는 약간 정석적인 양반의 느낌이 조금 없잖아 있습니다. 실적에 민감하고 숫자에 민감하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는 거 좋고, 어차피 포스코도 에코프로도 대부분이 전방산업이 테슬라 아니면 유럽차와 결을 같이 하기 때문에 실적적인 관점에 놓고 봤을 때 수주가 감소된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는 그렇게 많이 중과 신경을 많이 쓰질 않고, 그동안 실적 발표에서 말하는 엘엠알 배터리라든지 이런 약간 미드니켈이라든지 이런 쪽에 포커스를 맞추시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엘에프피 배터리가 다시 또 투자 증설을 하면서 엘엔에프 대한 관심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엘엔에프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국내 배터리 셀 회사 중에서 에코프로 그룹은 이동철 회장도 잘 들어보면은 아직 엘에프피 배터리 전환에 대해서 가시적으로 공격적으로 이야기는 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런 것이 실제적으로 워낙 이제 삼원계 배터리 쪽에 많은 투자도 해놓고 중간중간에 한국이라든지 유럽 쪽에도 약간 공산이 중단돼 있다 보니까 다시 이렇게 신사업에 대한 투자하는 것 자체가 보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또 새롭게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는 막대한 자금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과거 또 한두 차례 이상 유상증자를 단행했기 때문에 외부 자금 조달 같은 경우는 조달금 이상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지금 약간 보류하는 영향이 있고, 엘엔에프는 지난해 대규모 유상증자를 진행하고 또 유상증자 이후에 비더블유 발행의 형태를 통했습니다만은 어느 진행한 상태에서 자금을 확보했기 때문에 배터리 있다 뭐 포스코라든지 아니면 이런 기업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엘에프피 사업 전환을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 이제 가시적인 흐름은 나오지 않은 거고요. 근데 주가 관점에서는 이십오 년도 전후부터 전기차 시장의 속도 자체가 계속 둔화되고 시장의 포트폴리오 자체를 엘지엔솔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에스에스 부분의 매출 비중 자체가 chasm 구간에 놓여있는 이에스, 어, 전기차 부분이라는 걸 커버하는 그림으로 가고, 또 여기에 실제적으로 과연 중국산 이 엘에프피 배터리가 어느 정도 미국이나 유럽에서 규제 받는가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그 사각지대에 들어가는 엘엔에프 같은 경우가 실제적으로 물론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도 들어가는 그 리튬이나 소재 같은 경우도 중국을 쓸 수밖에 없는데, 그런 관점에서 북미 쪽에 좀 투자를 한다면 다른 여타 배터리주보다는 모멘텀 플레이 쪽에서는 조금 빠를 수는 있긴 있습니다. 다만 이제 한 가지 걸리는 부분은 여전히 저는 아직 그 지난번에 비더블유 발행에 대한 물량 자체가 여전히 시장에 상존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비더블유 물량에 대한 물량 overhang 이슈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올라갈 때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이제 십만 원 정도 이상 있을 때는 어느 상관이 없고, 만약에 주가가 어느 정도 회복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늘 그 부분이 좀 신경 써서 조금 주가 부진한 영향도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항상 주가 우상향할 때는 overhang에 대한 거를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어느 정도 늘어지는 구간에서는 그 부분을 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또한 정확하게 놓고 보면은 혼자만 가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에프피 배터리를 통한 모멘텀 자체가 엘엔에프가 기타 에코프로 비엠이나 포스코 퓨처엠보다 조금 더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아이알 활동을 합니다만은, 그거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는 기업의 실적 자체 발표에서 이에스에스의 부분을 통한 실적의 가중치가 올라가는 데이터를 확인하면서 같이 보시는 것도 좋은 인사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차전지 섹터 마지막 질문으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차전지는 보통 장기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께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한 이십삼 년도 칠월 달 정도니까 벌써 이제 만 삼 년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이제 조금 높은 가격에 매수하신 분이 있을 수 있고, 또 대표적으로 엘지화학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이제 주가는 올라옵니다만은 상당히 긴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결과론적으로는 우리가 그동안 이, 삼 년 동안 이십사 년도와 이십오 년도를 바라보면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이후부터 보조금에 대한 눈높이는 많이 낮춰져 있는 상황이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것 자체는 약간의 희망회로밖에 될 수 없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말할 때 전기차 전환의 속도 자체가 자동차 메이커 입장에서 조금 빨라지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 이십육 년도 정도 오면서 뭐 미국의 제너럴 모터스라든지 유럽의 자동차 회사들, 그다음에 미국의 테슬라 같은 경우도 전기차에 대한 전환 속도라든 개발 자체가 어느 정도 중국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약간 속도는 주춤하는 모습이에요. 주춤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고, 어느 정도 투자적인 관점에서는 이제 전기차 이차전지 업체들도 제품 믹스의 개선이라는 아주 노멀한 표현이 가장 일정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품 믹스의 개선이라는 건 뭐냐면 전기차용 배터리를 만드는 어떤 기업들 자체가 일정적으로 이에스에스에 대한 부분을 만들면서 손실을 좀 커버하고 여기에 이제 새로운 기술 개발을 통한 모멘텀 플레이가 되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죠. 제가 생각할 때는 국내 모 엠 증권사에서 빠르면 이십육 년, 늦어도 이십칠 년도 정도부터는 뭐 이에스에스를 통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실적 추정치 자체가 영업이익의 육십 퍼센트까지 갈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장밋빛 전망도 많이 펼쳐놨는데, 그건 우리가 매 분기 좀 데이터를 보면서 좀 판단해 볼 부분이 있을 것 같고, 주가론적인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 어, 어찌 보면 이십삼 년도처럼 이렇게 주가가 왕 붐하기 위해서는 수급적인 요인도 필요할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십오 년도 이십를 넘어오면서 이차전지에 묻어있는 악재란 악재는 저는 주가에 다 반영되어 있다 생각합니다. 이 악재란 이 주가와 오천 포인트의 주가 지수를 상대 비교했을 때 말이죠. 그러니까 주가적인 매력에서는 더 이상 어느 바닥에 대한 인지는 상당히 높다. 과연 근데 내가 이 가격의 주가를 사가지고 시장보다 더 높은 수익률, 시장보다 더 빠른 각도로 상승할까에 대해서는 여전히 뭐 매 분기 실적에 대한 모멘텀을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약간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주가가 한번 좀 튄다면 가장 활성도가 좋을 때가 대부분 인터배터리 포함해서 일 분기 실적 발표 전후이기 때문에 아마 상반기 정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가 수준에서 조금 더 작년 삼, 사 분기에 보여줬던 그 주가 상승 탄력성을 좀 이어갈 수 있는 기회도 존재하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월 포트폴리오 전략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쭙고 싶습니다. 만약에 대표님께서 일억이라는 금액이 있다면 어떻게 투자를 하실지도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투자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섹터나 어떤 종목을 뭐 몇 개를 투자하고 많이 하는지에 대해서 정해진 룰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 의견을 말씀드린다면, 보통 섹터로 말씀드린다면 세 개 정도의 섹터 정도의 가중치를 두는 것 자체가 가장 내가 관리한다거나 컨트롤할 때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오천 포인트를 넘어선 상황이 있고 시장의 주도주가 반도체라면 여전히 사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반도체를 하는 게 좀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왜 사십 퍼센트 정도만 했냐 하면은 일단은 반도체주는 시장보다 상당히 강한 아웃퍼포먼스를 갖고 있습니다만은 이월달 같은 경우도 결과적으로 시장을 견인하는 것은 반도체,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 포지션을 유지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신규로 들어갔을 때 비중 자체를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갔을 때는 아마 상대적 수익률 측면에서 조금 뒤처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게 사십 퍼센트를 넣은 첫 번째 이유가 되고요. 두 번째는 저는 조방원이라 생각을 합니다. 조선, 방산, 원전의 어떤 공통을 묶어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놓고 봤을 땐 이거는 우선순위는 실제적으로 방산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만약에 조방원 중에서 우선순위를 뽑는다면 오히려 방산 부분을 가장 사십 퍼센트 정도의 내에서도 조금 높은 비중을 둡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십 퍼센트 기준으로 봤을 때 조방원을 세팅한다면 방산 오십, 조선 삼십, 원전 이십 퍼센트 정도를 세팅을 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전체적인 주가 흐름과 계절 같이 할 수 같고요. 그렇지 마지막에 이십 퍼센트, 그럼 사십 퍼센트가 반도체, 사십 퍼센트가 조방원, 마지막 이십 퍼센트는 어디에 투자할까? 배터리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마찬가지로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배터리가 모멘텀 측면에서 가장 탄력성이 좋을 수 있는 이벤트가 바로 인터배터리로 몰리기 때문에, 인터배터리는 우리나라의 주관해서 열리는 행사인데 그 서울 행사가 보통 삼월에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 놓고 봤을 때는 실적 발표되는, 그러니까 배터리 회사들이 실적이 발표되는 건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 그 실적 발표되는 그 시기 자체가 사월이라면 발표되기 전에는 주가는 모멘텀 플레이에 집중할 수 있다. 그런 관점에 놓고 봤을 때는 high risk high return도 있습니다만 비중은 낮아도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안정적인 관점에서 반도체와 조방원을 팔십 퍼센트, 여기에 변동성과 모멘텀 측면에서 이차전지를 이십 퍼센트 이렇게 세팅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증시가 많이 올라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어떻게 좀 증시 공부하면 좋을까요?
네, 저는 주식클래스 하창봉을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 이 회 이상 저녁에 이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를 하는데요. 크게 두 가지를 좀 공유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시장의 방향보다는 시장의 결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파워게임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보유해야 될 섹터와 지금이라도 담아야 될 섹터, 이렇게 먼저 구분하는 법이 중요할 것 같고, 두 번째는 같은 섹터 내에서도 나의 수익률을 높일 섹터가 있고 수익률은 낮지만은 수익금을 높일 수 있는, 비중 조절할 수 있는 종목을 구분할 수 있는 법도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인사이트가 매주 주식클래스 하창봉에서 함께 되고 있음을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